실수투성이 막내곰. 글 민해, 그림 주희, 글뿌리 출판사. 아침 해가 떴어요. 다섯 마리 꼬마곰은 잠자리에서 벌떡 일어났어요. 오늘은 엄마 곰의 생일이랍니다.
엄마랑 아빠가 돌아오시기 전에 어서 어서 생일잔치를 준비하자.
첫째 곰이 케이크를 만들고 있었어요.
나도, 나도.
막내 곰이 우당탕 달려왔어요. 그러다 그만 밀가루를 쏟고 말았지요. 괜찮아. 밀가루를 더 사오면 되지 뭐. 둘째 곰이 쓱싹쓱싹 청소를 하고 있었어요.
나도, 나도.
막내 곰이 화분을 번쩍 들었어요. 그러다 그만 와장창 화분을 깨트렸어요.
괜찮아. 다른 화분에 옮겨 심으면 되지 뭐.
셋째 곰이 푸 풍선을 불고 있었어요.
나도, 나도.
막내 곰이 우당탕 달려들었어요. 그러다 그만 빵, 빵, 빵 풍선들을 터뜨렸어요.
괜찮아. 다시 불면 되지 뭐.
넷째 곰이 꽃 목걸이를 만들고 있었어요.
나도, 나도.
막내 곰이 우당탕 꽃밭으로 들어왔어요. 그러다 그만 꽃 목걸이를 폭삭 밟았어요.
괜찮아. 다시 만들면 되지 뭐.
막내 곰이 나무 밑에서 훌쩍훌쩍 울기 시작했어요.
나는 왜 실수만 하는 걸까? 잘하는 것이 하나도 없어. 훌쩍훌쩍.
막내야, 울지 마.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어.
그래, 우리도 자주 실수하는걸.
자, 어서 들어가자. 생일잔치 준비를 끝내야지. 그런데 덜컥 문이 잠겨 열리지 않았어요.
큰일이다. 빨리 안으로 들어가야 할 텐데.
꼬마 곰들은 발만 동동 굴렀어요. 첫째 곰에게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요. 몸이 작은 막내가 창문으로 들어가 문을 열면 어떨까?
난 못해. 또 실수를 할 거야.
아니야, 넌 잘할 수 있을 거야. 형들이 막내 곰을 번쩍 들어 올렸어요. 막내 곰은 조심조심 창문 안으로 들어갔어요. 의자 위로 조심조심, 바닥으로 쿵. 잠시 뒤 찰칵 문이 열렸어요.
와, 정말 잘했어.
그래, 막내야. 네가 잘할 줄 알았다니까. 형과 누나들은 막내를 칭찬해 주었어요. 엄마와 아빠가 오셨어요. 어머나, 멋진 생일잔치를 준비했구나.
우리 모두
함께 준비했어요.
그날 세상에서 가장 멋진 생일잔치가 열렸답니다.